안녕하세요. 씨앤피 트럭기동대 김득환 이사입니다. 오늘도 트럭을 위한 특별한 프로모션 착한 가격 160만원 패키지 독일 명품 브랜드 베바스토 무시동에어컨 RTE-20 최신 제품 시공을 위해 씨앤피 트럭기동대 인천센터로 달려와 주셨습니다. 오늘은 벤츠 아록스 wing body 차량입니다. 무더운 여름 준비를 위해 씨앤피 트럭기동대 착한 가격 160만원 패키지 독일 명품 브랜드 베바스토 무시동에어컨 RTE-20 최신 제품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베바스토 무시동에어컨 RTE-20 최신 제품은 국내 최초 무상보증기간은 2년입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명차에 순정품으로 사용되고 있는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독일 명품 브랜드 무시동에어컨입니다. 특히 실내 마감재는 인체에 무해한 친환경 소재의 그레이톤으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하였습니다. 이제부터 좋은 제품으로 합리적인 금액으로 시공하세요. 씨앤피 트럭 기동대에서는 대한민국 최고의 퀄리티로 꼼꼼하게 완벽하게 정성을 다해 시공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